네, 그런데 서울의 한 자치구가 인근 경기도에 건립된 음식물 쓰레기 처리장을 재가동하려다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음식물 쓰레기 처리장 인근 주민 반대가 지속된 가운데 서울의 한 자치구는 이 시설 위탁업체와 법정 다툼까지 이어졌습니다. 네, 심층기획 첫 소식, 서울의 음식물 쓰레기 자원화 시설 재가동에 인근 주민들이 성난 이유부터 알아봅니다. 이재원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냄새로 인한 악취라든가 집 걸러서 한 집이 암 환자니까
돈, 경제 논리로
문제의 발단은 지난 이천십구 년 난지 물재생센터 안에 위치한 서대문구 음식물 쓰레기 자원화 시설이 운영 중단되면서입니다. 난지 자원화 시설은 음식물 쓰레기를 퇴비 원료로 만들어 공장에 납품하는 중간 단계 시설입니다. 하루 삼백 톤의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할 수 있으며 중단 전까지는 서대문구는 물론 고양시, 종로구 등 여섯 개 지자체의 쓰레기를 처리해왔습니다. 기존의 민간 투자 방식으로 운영되던 난지 자원화 시설은 칠 년간 위탁 처리 업체와의 기나긴 소송 끝에 법원은 서대문구에 손을 들어줬습니다. 서대문구는 이때부터 난관에 봉착됩니다. 업체를 내보내고 직영으로 전환하려던 순간 고양시와 인근 주민들의 반발에 부딪힙니다. 대덕동 다섯 개 통 가운데 처리장과 인접한 마을 주민들이 적극적으로 반발하고 나선 겁니다. 저는 지금 서대문구 난지 음식물 쓰레기 처리장 인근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 이 드론을 통해 음식물 쓰레기 처리장과 인근 거주지와의 거리 차이는 어느 정도나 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원화 시설 반경 이 킬로미터 이내 현재 사람이 거주하고 있는 마을은 다섯 곳, 천오백팔십팔 세대가 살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오 통인 난전마을은 오백 미터 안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냄새가 어떤 거냐면 신냄새 같이 약간 이런 냄새가 나면 독해요. 냄새가.
아주 내가 아까 냄새 말했잖아요. 그런 얼쾌한.
어, 그런 식 냄새가 쫙하니 전체가 다 덮여요. 그 냄새가.
주민들은 정말 그 음식물 처리가 가동이 안 돼야 된다고 생각하죠. 전부 다. 왜냐하면은 이 년이라는 세월 동안에 주민들이 겪어왔잖아요. 냄새도 안 나고 공기도 좋고.
주민들의 극심한 반대에 부딪히자 서울시와 서대문구, 고양시는 난지자원화시설 이 킬로미터 반경 내에 거주하고 있는 주민들을 대상으로 주민지원협의체를 구성 중입니다. 하지만 대상에서 빠진 곳이 있습니다. 현재 개발 중인 덕은지구 일부 구역으로 대덕동 삼, 사 통은 협의 단계에서도 빠져 있습니다. 위치로만 보면 대덕 오 통 다음으로 가장 가까운 곳입니다. 덕은지구는 오천 세대 이상이며 삼, 사 통만 수백 세대 규모로 내년 하반기에 입주 예정입니다. 자원화시설 반경 일 킬로미터 내에는 초등학교와 유치원도 들어설 예정입니다.
입주 예정자들은 몰랐던 시설의 재가동은 물론이고 협의 단계에서도 빠져 있다고 불만을 터뜨립니다.
지금 현재 거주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저희하고는 전혀 논의도 하지 않고 지금 소수의 기존 주민들하고만 협의를 하면서 이거를 그 재가동을 강행하려고 하는 것들.
지자체들은 실제 거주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협의 대상이 아니라고 못 박습니다.
지원협의체 그 구성원이 아직은 이제 그 지금 그 입주 예정자분들은 아직 들어와 있지 않아서 저희가 이제 제 거주하는 걸로 보기 힘든 거죠.
음흠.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건 서대문구. 하루 처리해야 할 음식물 쓰레기는 육십 톤으로 지난 이 년간 가동이 중단되면서 연간 수십억 원의 예산이 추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울며 겨자 먹기로 민간업체 위탁 처리를 맡기면서 처리 단가가 올라갔기 때문입니다. 서대문구는 내년 하반기에는 기존 하루 삼백 톤에서 백오십 톤으로 처리량을 줄여서라도 시설을 재가동해야 한다는 계획입니다. 난지 물재생센터의 전면 지하화도 검토되고 있지만 진행 기간 동안 시설 가동이 불가피하다는 입장입니다.
육 개 지자체가 같이 사용을 하고 있는 광역시설로서 어, 공공시설, 고, 어, 기반시설입니다. 그 이런 공공시설들에 대한 확충이 시급히 필요하고 그에 따른 추가적인 예산 부담, 어, 예산 낭비를 어, 빨리 해소시키기 위해서 어, 재가동이 조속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강력 반발하고 있는 주민들의 자원화 시설 전면 백지화 요구와 지자체의 공공처리시설 가동 추진이 정면 충돌하고 있는 양상. 공익이냐 주민 권리냐를 두고 갈등의 골은 점점 깊어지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그 냄새도 그렇게 안 난다고 하니까 그 서대문구청 뒤에 안산에다 하면 되는 거죠. 왜 굳이 여기까지 와서 해야지 되냐 이거죠.
B tv 뉴스 이재원입니다.